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오늘은 레전도를 타고 쭈꾸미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가서 재밌는 쭈꾸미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전드 피싱 이 배를 탔습니다. 앞쪽으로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미처 촬영을 못했네요. 아무튼 여기 선장님하고, 아유, 잘 안 보이네. 예? 예? 제일 앞에요? 아유, 뭐 앞에 하면 못합니까? 그냥 선수들은 가운데서 항상 얌전하게 조용하게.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여기서 채비를 해서 오늘 쭈꾸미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썼던 김선장 조침이라고 <laughs> 아시죠? 오늘도 이걸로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682 ML대, 릴은 베이트릴 합사 1호에 이 애자에 다이렉트로 묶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쭈꾸미가 올라온 것 같네요. 오늘 첫 쭈꾸미네요. 오늘은 이 쭈꾸미를 양이 많던 양이 적던 저희 밴드에 있는 회원님들께 오늘 이벤트를 하려고 부지런히 오늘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든 적든 양이 많든 적든 모아서 우리 밴드 회원님들 이벤트 한번 갑시다. 그리고 오늘 물때는 5물, 1시 58분이 간조네요. 현재 시각 6시 59분입니다. 하나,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꿀쟁인가? 좋은 것이 키야? 오우, 사이즈 좋다. 이야, 오늘 두 번째 사이즈 좋은 쭈꾸미 올라오네요. 야, 사이즈 좋습니다. 좋아. 자, 이것은 레전드 선장님께서 이렇게 또 주셨네요. 자, 현재 12마리 잡았습니다. 찍으면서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안 빠쳤어야 되는데 그걸 빠쳐보라고. 아, 정말. 뽀글뽀글 눌러야 되니까. 좋아. 어디 갔어?
또 놀라. 이래 편한데. <laughs> 아, 이거 있으니까 영 좋네. 아이고 참. 아, 동네들은 배가 없답니까? 방금 한 마리 잡았으니까 선장님한테만 보여주면. <laughs> 아, 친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오늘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고 정말 좋은 날씨네요. 지금 뭐 땀은 올라오고는 있는데 누나 타임이 한번 올 때 또 부지런히 하면 좋은 조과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직 누나 타임은 오질 않았습니다. 중간 현재 16마리, 16마리네요. 자, 이 정도도 괜찮은 사이즈죠. 자, 이래서 이걸 눌러야지. 짝깍! 사이즈가 상당히 좋다, 이것도. 야, 진짜 진짜 사이즈 좋은데, 이것도. 우후! 이거봐요. 우후! 우! 우! <laughs> 이게 나라도 문구미죠, 나라도 문구미. 오후! 진짜 크다, 커. 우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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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라고. 그렇지. 선장님께서 라카가 있어서 다시 <laughs> 색을 한번, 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조금만 물어봐라. 자, 이제 열해갖고 그냥 물어보면 이제 난리 납니다, 이거. 지금 올라오는 사이즈들이 쭈꾸미 상당히 크네요. 예? 선장님 좀 그러지 마세요. 이거 커서, 커서 도는 거예요. 커서. <laughs> 커서 도는 겁니다. 자, 다시 그 색칠했던 라카로 색칠했던, 예, 애자에 큰 녀석이 한 마리 올라왔네요. 많은 마리수는 아니어도 그래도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오늘은 바다에 아르모와 레전드 이 두 배만 있네요. 아유, 지금은 쭈꾸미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고 2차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늘 오전, 예, 조건이에요. 아무튼 밥을 먹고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식사는 도시락. 아우, 맛있게 드세요. 자, 조금 전에 점심을 먹고 2차전 쭈꾸미, 예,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 부지런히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에서 나왔네. 먹물. 방금도 또 밑걸림이 생겨서 결국 오늘 애자 다 해먹었네요. 이제 없어서 애기로 바꿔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애기에 이제 얼마나 반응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도 바꾼 이후에, 예, 색동이 처음으로 달라붙네. 어우, 사이즈 커, 사이즈 커. 아, 선장님께 애절 하나 또 얻어서 이렇게 색을 또 칠해놨습니다. 좀 이따 이거 마르면 이걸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사이즈, 아이, 아주 큰데. 우후, 우, 완전 크다. 완전 커. 후. <laughs> 야, 이건 뭐 진짜 뭐 거의 뭐 문어 수준이야, 문어 수준. 야, 자, 교체. 말랐겠지? 교체. 어우, 와우. 문어다, 문어. <laughs> 야, 여기 세상에 우리 또 예전에 그냥 문어가 한 마리, 어우, 올라왔네요. 자, 이것은 우리 광수사장님 선물. <laughs> 선물. 꽃입니다, 꽃. 꽃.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자, 여기 식사 이후에는 진짜 쭈꾸미들이 다 정말 엄청나게 다 크네, 다 커. 작은 쭈꾸미가 올라오진 않습니다. 야, 이따 어차피 마지막에 이따 또 보여드릴 건데, 이건 거의 대부분 문꾸미 수준의 쭈꾸미들이 올라오네요.
자, 방금도 이 앞쪽으로 지금 어장이 있는데 그 줄에 갈려서 또 터져버렸네요. 어디 갔지? 마지막 이제 하나 남은 거. 참 색깔 어설프게 칠해졌네요. 아무튼 <laughs> 이걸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어설픈 그냥 칠을 해놨네요. 이 못난이 <laughs> 예자로. 자, 여기서부터는 잡으면 우리 선장님, 아니 선장님, 우리 사장님 이제 드립니다. Nice. Nice, nice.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들이 올라오는 사이즈마다 다 큽니다. 다 커. 정말 크네요. 오늘 통발 줄 때문에 가져온 애자 모두 다 써버렸습니다. 이제는 이제 애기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애기로 바꾸고 난 이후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염치 없이 또 우리 또 사장님께 애자를 하나 얻었습니다. 또 애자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래. 뭐 깔끔하지. 이런 거 하나로 그냥 뭐 끝내. 뭐 여러 개 뭐 달고 알 필요 없어. 자, 오늘 또 터졌습니다. 이제 나 걸로 해야지. 안 돼. 어쩔 수 없어. 예? 아니 이제 그만합니다. 그냥 제 거 쓸랍니다. 염치 없이 그냥. 이제 낚을 만큼 낚았으니까 이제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한 이 정도면 만족했어. 됐어. 자, 어디서 자꾸 지금 애자가 하나씩 계속 나오네요. 선장님 죄송합니다. 아무튼 <laughs> 이걸로 또 바꿔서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먼저 사이즈가 확실히 조리가 약해져 오니까 사이즈들이 쬐깐해져 오네.
주관축구네, 주관축구.
예.
조류가 약해져 보니까 여기. 오늘 뭐 좋은 조황은 아닌데 그래도 사이즈들이 좋아서 제법 키로수도 좀 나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우리 또 밴드 회원님과 오늘 또 저를 보고 여기 와주신, 광주에서 와주신 우리 박 사장님 분들께 나눔을 하고 키로수도 재보고. 요 돌아올지. 이건 아니야. 완전 커. 큰 돌, 완전 큰 돌이, 완전 큰 돌. 완전 큰 돌. 우와, 우와. 막 돈다, 막 돌아, 그냥. 덕골. 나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아, 날이 또 너무 좋아도 이게 고기들이 물지가 않네요. 통발줄 또 걸렸어. 그냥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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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어쩔 수 없다. 아, 나 됐어, 돼. 아, 일단 오늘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요거 그 사장님, 요 키로수를 재려면 그냥 저대로 그냥 재보야 된가요?
저거 0.4kg 나와.
0.4요?
3, 3, 0.35 정도 나와.
0.35. 요 건전지가 없는가? 뭐 아무, 예?
체크. 두 개만 눌러봐. 왜 안 나와? 아까 배터리 바꿨는데?
나옵니까? 안 나와요? 야, 오늘 그래도 키로수를 좀 재고 하려고 했는데 키로수는 재지를 못할 것 같아요. 선장님 거 배터리가 예, 다 나간 것 같아요. 키로수가 사이즈가 크니까 제법 예, 나갑니다. 정말 정말이지. 아, 이거 참, 이걸 쟀으면 좋았을 건데.
물 좀 많이 묻혀. <laughs>
자, 이건 4kg, 4kg 400, 4kg 400, 4kg 300 왔다 갔다 하네. 여기 있습니다. 이건 4kg 한 400, 300 왔다 갔다 해요. 지금 60마리가 조금 안 되던가 60마리 정도 되는데 이 정도가 지금 3kg 400 예, 정도 나가네요. 자, 1 보십시오. 정말 정말 큽니다. 1 3 4 5 6 7 8 9 10, 18, 19, 20. 자, 이거 20마리. 오케이, 일단 됐고. 1, 2, 3, 4, 5, 6, 7, 8, 9, 10, 20. 좀 불 나눠야 되겠다. 아, 하나는 너무, 너무, 너무 안 되네. 짝짝하네. 자, 몇 마리 안 된 거 담아보십시오. 담아보세요. 아니, 어차피 똑같아. 담아버려요. 자, 이 앞에 있는 이 두 봉지는 저희 밴드 회원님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저는 어차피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이제 철수하면 그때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